이백육십 번입니다. 그림과 같은 번데기의 형태는 무엇이 있느냐 라고 문제가 나왔네요. 그림을 보시면은 이것을 보고 피용이라고 합니다. 답은 피용입니다. 이런 형태를 가지고 피용이라고 해요. 그런데 피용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나비류의 피용, 그리고 네발나비과의 수용태가 있고요. 호랑나비과, 흰나비과, 부전나비과의 대용태가 있습니다. 즉 대용과 수용 그리고 나비목의 피용 세 개를 합쳐서 피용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답은 일 번이라 되어 있지만은 문제에 따라서 수용, 대용도 피용의 범주로서 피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찾아볼게요. 피용, 수용, 대용, 나용, 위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앞서 말했던 피용의 한 형태 중에 수용도 역시 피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수용은 이 끝에 이거를 갈고리 발톱이라고 하거든요. 이 갈고리 발톱을 통해서 지탱을 하고 있는 형태, 그리고 머리가 아래쪽을 바라보고 있는 형태를 보고 수용이라고 분류학적으로 또 나눠집니다. 여기에 대표적인 과로는 네발나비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다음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은 번데기 형태. 여기서는 똑같이 갈고리 발톱이 있는데 하나 더 추가됐죠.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게 뭐냐면은 띠실이라고 하는데 이 띠실과 갈고리 발톱 이 두 가지로 몸을 지탱을 하게 됩니다. 머리는 위를 향하게 되고요. 이것을 보고 뭐라냐면 대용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호랑나비과, 흰나비과, 부전나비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지금 보시는 형태, 뭔가 어, 외부 기관들이 다 밖으로 돌출이 되어 있죠. 머리도 나와 있고 다리도 나와 있고, 이것을 보고 나출된 형태라고 해서 나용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딱정벌레류와 풀잠자리가 있습니다. 플러스 풀잠자리. 이 두 종류가 나용에 대한 위치를 가지고 있고, 키워드 딱정벌레와 풀잠자리가 나용이라는 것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다음과 같은 형태를 위용이라고 합니다. 위용은 뭐냐면은 외골격이 밖으로 나와 있어서 몸 안에 있는 모든 장기나 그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 형태를 보고 위용이라고 합니다. 가장 번데기에 가까운 형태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위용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파리류가 있습니다.
파리들이 이런 위용태를 가지고 있고요. 발육하는 부속지가 외피로 밀착된 형태는 방금 전에 보셨던 맨 위에 이게 바로 피용인데, 피용의 가장 큰 특징은 부속지 같은 것들이 외피 몸 안에 밀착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발육하는 부속지가 외피로, 외피로 밀착된 형태는 하고 물어보시면은 답은 일 번 피용이 되겠습니다. 갈고리 발톱과 띠실로 몸을 지탱하는 형태, 대용입니다. 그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용의 형태는 띠실과 갈고리 발톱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답은 대용이 되겠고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백육십칠 번입니다. 갈고리 발톱만으로 몸을 지탱한다. 대표적으로 무엇이 있었죠? 수용태가 있었죠? 수용태 잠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용태, 갈고리 발톱만으로 지탱하는 벌레 형태. 그리고 발육하는 부속지가 외부로 보이는 형태, 딱정벌레목이 대표적으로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풀잠자리류 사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러나 있는 형태는 나용태가 되겠습니다. 이 사진이 나용태입니다. 그리고 단단한 외골격으로 몸을 감싸는 형태, 전형적인 퓨파 번데기 형태죠. 이것을 보고 뭐냐면 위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 위용태.